안녕하세요. 한스팜스토리입니다. 올해 월동 준비로 더 추워지기 전에 작은 연못을 청소하고 연못 내부를 정리하였습니다. 연못 상태를 보면 월동 준비가 다소 이른 감이 있지만은 이번에 시간이 있어 미리 하기로 했습니다. 연못의 월동 준비는 우선 여름 수생식물의 잎이 추워지면은 삭아 내리기 때문에 이것을 모두 걷어내고, 또한 분수 모터는 물이 얼면은 동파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꺼내서 보관해야 합니다. 그리고 바닥에 낙엽 등이 쌓이면은 썩어서 물이 혼탁해지기 때문에 바닥 청소도 해줘야 합니다. 지금 연못 위에는 부레옥잠하고 부들, 연꽃 등이 있습니다. 우선 연못 위에 떠있는 저 부레옥잠을 큰 통에 담아 가지고 따뜻한 하우스 안에 보관할 것입니다. 부레옥잠은 내년 연못에 넣을 수량만 보관하고 나머지는 걷어서 나무 퇴비로 쓸 것입니다. 어, 부레옥잠은 막대기를 이용해서 하나씩 하나씩 걷어냈습니다. 어, 부레옥잠의 뿌리가 많이 자랐습니다. 잉어로부터 뜯어먹지 못하게 그물망을 쳐뒀더니 뿌리가 길게 잘 자랐습니다. 물론 정화도 잘 됐겠죠. 연못에 물이 줄어 수위가 낮아지면은 연못 바닥에 이끼와 물고기 배설물을 씻어줘야 합니다. 일부 물고기 배설물이나 부유물들을 제거할 필요가 없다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제거를 했습니다. 물고기 배설물이나 부유물이 쌓이면은 자연 정화가 돼서 물속에 새로운 생태계가 만들어지나 물고기가 움직일 때마다 생기는 부유물이 저한테는 매우 지저분하게 보여서 제거를 했습니다. 이러한 부유물들은 많지만 않다면은 물고기가 살아가는 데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물속에 박테리아가 서식을 하고 물속의 수질이 안정이 되면서 물속에서 물고기가 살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물속을 보면은 저렇게 너무 지저분해 보입니다. 저렇게 부유물들이 많으면은 아무래도 물고기가 성장하는데 그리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못은 작고 물고기가 많다면은 가끔씩 바닥을 청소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어, 지하수가 나오는 그 물길도 깨끗하게 청소를 해줬습니다. 어, 저기서 지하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위가 항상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연못 한가운데에 있는 부들도 곧 아마도 시들 텐데 미리 줄기를 잘라서 정리를 해줬습니다. 물속에 있는 식물을 그대로 두면은 썩어서 물이 혼탁해지기 때문에 가급적 제거를 해야 합니다. 연못 바닥에는 우렁이와 작은 물고기가 있기 때문에 디딜 때도 조심해서 해야 합니다. 지금 물이 상당히 부유물로 인해서 혼탁하고 물고기 자체도 앞이 안 보일 겁니다. 분수 모터는 추운 겨울에는 얼어서 동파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꺼내서 보관해야 합니다. 이곳에는 겨울에 오십 센티미터 두께로 얼음이 얼고 봄이 돼야만 녹기 때문에 수면 위로 나오는 것들은 모조리 없애줘야 합니다. 어, 수련과 연꽃은 올해 많이 자랐기 때문에 화분을 좀 더 큰 것으로 옮겨 심었습니다. 연꽃은 물속에 잠겨 있으면은 월동이 되기 때문에 화분 높이는 잘 맞춰서 심어줘야 합니다. 그냥 심는 게 아니고, 어, 때려 박는 듯한 느낌입니다. 잎사귀도 다 제거해주고 나머지 공간은 흙으로 메꿔줬습니다. 물속에 들어가면은 이 공간들이 물로 채워지면서 메꿔지게 됩니다. 수련도 잎을 모두 제거하고 큰 화분으로 옮겨 심었습니다. 잎을 전부 잘라주고요. 마찬가지로 빈 공간은 흙으로 채워줬습니다. 물속에 들어가면서 흙이 다 메꿔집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어, 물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겨울에 월동을 하게 되고 내년 봄에 어, 싹을 틔울 겁니다. 연꽃 화분은 내년에 연꽃이 올라와야 되는 곳에 화분을 놓고 주변에 있는 돌들을 다시 정리해 줍니다.
연꽃 화분 사이로 물고기들의 은신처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돌과 돌 사이는 공간을 충분히 만들어줍니다. 바닥에 쌓인 이끼와 부유물을 다시 한번 어, 깨끗하게 씻어서 밖으로 빼주고 물고기의 은신처가 되는 돌들을 다시 정리해서 월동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연못 정리가 다 되었으면은 어, 샘물을 보충해서 연못 속에 있는 물고기가 새로운 물에 빨리 적응하도록 합니다. 어, 참고적으로 한스팜은 이와 같은 방법으로 물갈이하고 청소를 자주 했기 때문에 연못 속에서 물고기가 적응하는 것이 쉽겠지만은 일반적으로 연못을 청소할 때는 물을 전량 교체하지 말고 삼, 사십 퍼센트 정도만 교체해야 물고기들이 스트레스를 안 받고 물이 깨지지 않습니다. 물속의 부유물을 완전히 없애지 않고 남겨뒀기에 현재 연못의 물이 약간 탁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서 박테리아가 활동하고, 어, 부유물이 가라앉으면은 금방 맑아질 것입니다. 올해 연못 월동 준비를 끝내고 나니까 마음이 홀가분해졌습니다. 물고기들도 겨울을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추운 겨울 얼음이 두껍게 얼면은 한두 번 정도 얼음만 깨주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스팜스토리였습니다.